지금이기! 오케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 후시딘! 후시딘 줘요! 야야야! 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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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심이 있다면 용암 양동이를 가져가지 마세요. 어, 되게 무섭게 써놨어. 용암 양동이 가져가면 그냥 양심 없는 사람 되는 거야. 오케이. 후시딘을 다 써서 어쩔 수 없어요. 오, 됐다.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 버튼을 이용하면 되겠죠? 짠짠 클리어. 이야토! 드디어 깼다. 아, 아, 아. 구속 효과를 아래 상자에 있는 우유를 드셔서 푸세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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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됐다. 아, 살 것 같다. 후, 나이스. 육십사 레벨 클리어. 자, 다음 라운드는, 아, 여기, 여기 되게 쉬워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바닷물 속에서 살아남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이동하면 돼요. 야, 가자. 가자. 가자, 숨 막혀. 여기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고 여기서 잠깐 숨 쉬어주고 밑으로 쭉쭉 내려가요. 요거 그냥 노가다예요, 노가다. 별로 안 어려워요. 여기 밑으로 또 내려가지고요. 야, 내려가. 오케이, 나이스. 이쪽으로 쭉 갑니다. 야, 빨리빨리. 그러지, 그러지. 오케이. 그래도 멘붕망치 사용하지 않고 쭉쭉 클리어하고 있어요. 예, 또, 어, 뭐지? 이쪽인가? 이쪽인가? 여기서, 어, 갈림길이야! 갈림길이다! 일로 가야겠다. 여긴가? 어, 버튼, 버튼, 나이스! 나이스, 딱 구했어, 딱 구했어. 예, 궁금하니까 이쪽도 가볼까요? 여기는 뭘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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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젖은 채, 꽝! 아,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야, 아프다고! 후시딘! 후시딘 좀, 오, 됐다. 어, 다시, 다시. 돌아가면 돼요. 오케이. 버튼 구했죠? 딴딴. 허이자. 육십오 레벨 클리어. 자, 여기도 스토리 룸이네요. 이, 이번에는 화장실인가? 냄새가 진동을 하는군. 앞으로 스물다섯 관문만 더 통과하면 내가 선물을 주도록 하지. 아니, 여기서 스물다섯 라운드만 더 가면 백 관문. 점점 불안해져 가는걸. 기대해도 좋을 거야. 갑자기 또 왜 물음표야? 망령 밝혀졌는데. 점점점. 여기는 뭐 별거 없네요. 변기 올림, 물 내림. 오, 진짜 물 내려가네. 오, 물 다시 안 채워지나? 화장실인가봐요. 가죠. 뭐 스토리야. 아, 여기, 아, 여기 좀 어려운데 이거. 아, 큰일났네. 남은 램프는 청금석 블록 위에 있습니다. 아, 여기? 아, 아, 여기, 여기 위에 있다고? 이게, 이거는요, 뭐 하는 거냐면요, 이 무한알을 줘요. 무한알로 여기 있는 버튼들을 다 맞추면 돼요. 일단은 하나 맞춰주고, 이렇게 맞아라, 맞았다. 여기 하나 더 맞춰주고, 여기 떨어졌다. 이렇게 맞춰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게 있는데 여기 위에 하나 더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걸 꼭 맞추셔야 돼요. 아까 써있었죠, 표지판에. 이걸 이제 맞추시면 오, 오, 이렇게 길이 생겨요, 길이 생겨요. 근데 이게 길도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타임 어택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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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려워요, 이게. 지금 이게, 오케이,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후시딘! 후시딘 줘요! 야야야, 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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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요. 그래도 한 번 깨면 계속 생기니까. 지금 이게, 오케이, 예상샷, 예상샷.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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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오호, 오, 깼다, 깼다, 깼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깨시면 돼요. 아야, 아파, 아파. 뜨거워. 육십칠 레벨로 갑니다. 여기는 또 이게 징징이가 두 명 있는데요. 기억력 테스트 하는 스테이지였던 것 같은데 맞나? 짠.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 맞죠, 맞죠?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익히지 않은 닭고기 열네 개, 침대 두 개 기억하세요. 십사, 이, 십사, 이, 육, 삼, 이. 오케이. 십사, 이, 육, 삼, 이. 다음에 주민이 팔고 있던 그 해당 아이템의 개수는 들어오면 못 나가요. 확인을 못해요. 이게 십삼이었죠? 어? 나 이거 이야. 십사였나? 십사, 이. 그 다음에 육, 삼, 이. 어, 맞았다, 맞았다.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짠짠. 나이스. 십사, 이, 육, 삼, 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어, 비호감 거미네요. 거미가 있네. 자, 여기는요, 어, 난이도는 그렇게 안 어려워요. 노가다인데요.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철검 있죠. 이 철검으로 일단 여기까지 부셔줍니다. 여기까지 부셔주고 여기 보면 상자가 하나 더 있어요. 이 상자에서 오랜만에 등장하는 빗자루인데 내구성이 되게 좋아요. 효율도 좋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부셔주면 돼요. 이렇게 부수면서 앞으로 그냥 쭉쭉 나가면 됩니다. 그냥 막 노가다예요, 노가다. 이렇게 소울 샌드니까 점프 점프 떠주면서 열심히 부셔줘요. 여기 부셔주면 여기 창고가 있죠? 여기서 버튼 먹어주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죠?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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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 소울 샌드 위에서 점프 점프하면 빨라요. 됐다, 깼다. 버튼 야토. 오케이. 아아, 야토 클리어. 자, 다음 라운드로 가죠. 육십구 레벨이네요. 여기 난이도가 높진 않은데요. 여기는 이렇게 밑으로 그냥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은 산소호흡기라고 있어요. 이 creeper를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호흡이 잘 오래 가죠. 다음에 여기서 위에 보시면 상자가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상자를 딱 클릭하시면 야토 발판이 있어요. 돌발판을 밑에 설치해주고 밟고 지나갑니다. 클리어. <clears throat> 간단하죠. 상자만 잘 발견하시면 돼요. 요거는 빼죠. 오, 야, 인챈트된 creeper의 머리. 나의 귀여움을 가리니 안 되겠구먼. 빼야겠다. 아, 여기! 아, 여기!
여기는 좀 어려워요. 이거 내가 외워놨는데? 이게 뭐냐면요, 여기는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랜덤이에요. 탈출구 룸 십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난이도는 중상이죠. 보시면 오른쪽 왼쪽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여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서 깨지 클리어가 돼요. 잘못 고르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냥 아무거나. 이쪽으로 가면 룸 투로 넘어왔죠. 오른쪽으로 다시 가면 룸 칠로 오고, 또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룸 오로 오네? 계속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룸 칠, 룸 오, 룸 칠, 룸 오 계속 반복되죠? 여기서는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어어어, 룸 구, 구, 어, 다시 일로 왔다. 어. 이런 식으로 잘못 선택하면 다시 되돌아와요. 요것도 제가 알아놨죠. 저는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가면 클리어가 돼요. 오, 오, 왼, 왼, 오, 엔, 오, 오로 하시면 돼요. 아, 이거 어려웠다고요. 이거 어려웠어요, 이거. 그 다음 칠십 레벨 클리어 가죠. 칠십일 번째로 갑니다. 여기는 어, 스토리룸이네. 어, 이곳은 박물관처럼 보이는걸. 박물관이라서 그런지 많이 음산하다. 내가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 점점점. 여기는 뭐 별거 없어요. 스토리룸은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면 돼요. 박물관 컨셉으로 만들었나봐요, 제작자분이. 가죠! 자, 아, 여기, 여기는 저도 잘 몰랐는데 이 발판들 있잖아요. 이 발판들이 이 작동하는 무게가 있나봐요. 저는 그동안 이 뭐 이런 것들은 안 밟혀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꽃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꽃을 전부 다 꺼내신 다음에 그를 여기다가 다 올려놔요. 이렇게 지금 작동, 작동 안 하죠? 아직 작동 안 하는데 이거를 많이 올리면 되더라고. 이게 딱 두 세트하고 세 개를 올리면 작동을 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 이게 발판에 하중 같은 게 있나? 작동하는? 저도 몰랐어요. 아무튼 뭐 가죠. 칠십일 레벨 클리어. 자, 이쪽은 이제 금, 금인데요. 여기도 똑같아요. 네, 꽃. 금은 조금 낫나봐. 열세 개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열세 개를 딱 던지시면 또 클리어. 아주 간단하죠. 오, 이게 질량이나 이런 게 있나봐, 시스템이. 요거는 이게 딱 보니까 네더의 별을 깔때기에 넣으라고 되어 있죠. 네더의 별을 잡아서 깔때기 뿅! 던져줍니다. 그럼 문이 열려요. 아주 간단하죠. 여기 칠십 번째 라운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빨리빨리 깰 수 있어요. 여기 난이도 최하, 여기 티엔티와 minecart가 있는 걸로 봐서 minecart에 티엔티를 조합하라는 얘기 같은데 티엔티 카트를 발사! 하면 오, 터진다! 터진다! 뽕! 터지면서 그냥 문을 부수고 가는 거예요. 이런 거 던지죠.
오케이. 자, 다음 라운드는 음, 여기도 네더의 별이 있네요. 네더의 별을, 아, 네더의 별. 요거는 나무 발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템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 이렇게 길이 열려요. 이쪽에다가 다시 먹어주고 이거를 네더의 별을 여기다 다시 던져줍니다. 그러면 디디디디디디디딕 디디디디디딕 여기 상자가 열리고요. 여기 상자에 또 이렇게 꽃이 들어있어요. 이 꽃을, 아, 여기 아니다. 먼저 아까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던져주고 여기다 이렇게 던져주면 작동! 오케이. 딴딴 클리어! 이거는 좀 과정이 복잡하죠? 근데 그냥 차근차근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멘붕망치 하나 더 먹어주고요. 여긴 어디지? 크리퍼의 신전인가? 망령. 왜 아무 말이 없지? 넌 언제나 그런 식이지! 뭔 소리야 또 뜬금없이. 뭐, 뭐야? 너 날 이전부터 알고 있던 거야? 넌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 널 내가 뛰어넘을 것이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이 망령이라는 애가 이 주인공한테 라이벌 의식을 느끼나? 넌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 널 뛰어넘을 거야 라고 하는데 뭐 사실 스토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맵이에요. <laughs> 그냥 이 퍼즐들이 중요하죠. 어? 어? 아, 이거 이거 덧상자예요. 덧상자. 여러분들 상자 중에도 일반 상자가 있고요. 이렇게 덧상자라고 해서 회로를 작동시킬 수 있는 상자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열고 빨리 인벤토리 닫은 빨리 닫은 다음에 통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칠십육 레벨 클리어. 자, 다음으로 가죠. 여기는요. 아, 이거 좀 짱나는데 이거. 요거 해시계가 있죠. 그 다음에 난이도는 최하인데 여기 보시면 음, 한번 제가 힌트를 읽어볼게요. 어, 뭐야? 깨져있네? 아니, 깨졌네? 이게 그거거든. 아침이 되면 문이 열리는 거거든. 원래 내가 테스트할 때는 이게 닫혀있었거든요? 그래서 낮이 되면은 열렸거든? 지금 이게 낮이어서 열렸네? 음, 뭐, 뭐 좋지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밤이라 닫혀있을 수도 있어요. 운이네, 운이네. 저는 지금이 낮이라서 열려있는 거예요. 어, 이거 네더의 별? 아, 이것도 이, 이 귀찮은데. 이거는 그냥 이거 기다리는 거예요. 다 넣고요. 여기 이거 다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제 다 빠져나갔네요. 아홉 개, 여덟 개, 일곱 개. 자, 오케이. 버튼을 주죠. 딴딴! 클리어를 하면 돼요. 칠십구 번째 라운드로 가죠. 난이도는 최하네요. 여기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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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 번 죽어야 돼요. 한 번 죽고 이렇게 던져요. 잔인한 사람. 짠. 칠십구 레벨 클리어. 자, 멘붕망치 사용하는 곳이라. 야, 여기 어려워. 여기 어려워요. 레벨 칠십 단위가 쉬웠던 이유는 칠은 행운의 숫자라 그렇대요. 뭐, 뭐, 제작자분이 그렇다는데요, 뭐. 여기 보시면 야간 투시 물약이 있는데요. 이 야간 투시 물약이, 아, 이거 굉장합니다. 이것도. 이거 도로퍼의 클래스 보여줘야 돼요. 이거 도로퍼. dropper 하는데요, dropper. 안 보이죠? 여기서 야간 투시 물약을 먹어주고요. 하, 네, 한 방에 깬다. 간다! 이렇게 내려가고, 왼쪽. 아, 아, 아. 아.
<clears throat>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아, 이거 도로퍼 클래스가 있는데 이거 세 번 안에는 깨야 되는데. 짠. 내려가고 왼쪽으로 꺾어주고 나이스! 한 방 클리어! 한 방에 클리어! 나이스! 아, 한 방 아니지. 두 방에 클리어. 아, 요 정도면 뭐 무난하죠. 요 정도면 클래스 있지. 짠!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은근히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멘붕망치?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스토리룸이 자주 나오네요. 여긴 알록달록한 곳이군. 이제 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 이 이상은 통과하기 어려울 것이다. 아, 도대체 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넌 내가 아주 싫어하는 존재다. 아, 넌 대체 누구야? 왜 날 싫어하는 거고? 난 어떨게 알고 어떨게 알고 이분, 이분 최소 교포. 제작자분 최소 교포. 날 어떨게 알고? 이런 컨셉이었나? 아, 이거 가죠 그냥. 뭐 사실 스토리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는 아, 이거 여기 보이지 않는 사다리. 이게 여기 잘 보시면 오른쪽에 잘 둘러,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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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게 사다리가 있어. 사다리를 이렇게 아, 야, 아, 아, 아. 이 투명 사다리를 잘 타셔야 돼요. 허이자! 야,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올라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잘 둘러보시면 여기 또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이쪽으로 아, 아, 아. 후. 어렵네. 사다리는 사다으리. 오, 사다으리 올라가지고 요쪽 사다, 아야야, 짜! 짜마! 짜마 사다리. 허이자, 오케이. 여기서 이쪽이죠? 오케이. 아! 안 보여. 어 있죠? 어 있자. 깬다. 간다. 어딨지? 여기 있죠? 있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 됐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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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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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올라와가지고 다음 이쪽 이쪽 여기까지만 가면 돼. 아닌가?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 이건 뭐지? 이쪽 사다리 여기를 이렇게 타주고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버튼을 얻었어요. 이건 뭐야? 오, 길 생기네요. 짠짠 딴딴 나이스. 요 정도면 무난하죠. 팔십일 레벨 클리어했고요. 아, 여기는 쉬어가는 레벨인데 이게 제가 테스트할 때도 그랬고 오류가 있어요. 이게 안 타져요. 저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안 타죠. 원래 타야 되거든요. 이게 안 타지니까 여기는 제가 게임 모드를 쓰고 다시 꺼낼게요. 야, 내려! 오케이, 내렸다 됐다 됐다 됐다. 팔십이 레벨 클리어. 자, 다음 라운드는 아, 이거 별로 안 어려워요. 위에 보시면 표지판에 영어 스펠링들이 써있는데요. 이게 뭐냐, 점프맵 아님이라고 <laughs> 친절하게 적혀있죠? 이게 이거를 그냥 평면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거는 여기 있을 테고 요거는 여기 있을 테죠? 그럼 요렇게 다 맞춰보면 이게 평면으로 놨을 때 스펠링 T 모양이에요. 잘 보시면 이렇게 감이 오시나요? 감이 오시죠? 이렇게 T 모양이 되거든요. T를 누르시면 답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있자.
팔십삼 레벨 클리어. 어, 투디로 상상하시면 돼요. 지금 입체감 있게 돼 있는데 여기는 어, 이게 색깔, 이게 미술 공부하신 분들은 알 거야. 빨강색과 어떤 색깔을 섞으면 보라색이 될까요? 빨강색과 파랑색이겠죠? 학교에서 배웠지. 오케이. 딴. 팔십사 레벨 클리어. 다음 라운드는 난이도는 중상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따가운 눈초리를 받고 있는 애가 한 명 있어요. 잘 보시면 애들이 다 한 곳을 바라보고 있어. 얘는 얘를 보고 있죠? 얘는 또 얘를 보고 있을 테고, 또 얘도 얘를 보고 있어. 아, 우리 또 creeper들이 학교에서 왕따 당하나 봐. 애들이 다 막 노려봐. 얘도 얘를 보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고르시면 돼요. 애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 creeper를. 그들이 노리는 자리 라고 돼 있네요. <clears throat> 그들이 노리는 자리는 creeper의 자리. 팔십오 레벨 클리어. 스토리룸으로 이동합니다. 주인공 후, 꽤 힘든걸? 죽을 뻔도 했어. 아직 안심하긴 이를 거다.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도대체 넌 누구야? 그건 나중에 말해주도록 하지. 네가 이곳에서 갇혀 죽기 직전에 말이야. <laughs> 웃기지 마. 난 기필코 빠져나가겠어. 기필코 빠져나가주지. 제작자 닌겐. 요런 거 쓸모없는 거 좀 넣어놓죠. 안 쓰는 거. 멘붕망치 되게 많아. 어, 있죠? 자, 이번 라운드는요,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시계 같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시계인데요. 여기에 표지판이 있을 거예요. 육 플러스 십, 기준은 십이라고 되어 있죠? 아까 전에 이런 비슷한 시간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때는 기준이 이십사 시였고요. 지금은 이제 다시 열두 시로 환, 환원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합하면 십육 시죠. 십육 시는 몇 시일까요? 네 시죠? 그러면은 사. 아, 여러분들 잘하시네. 클리어. 가죠. 팔십육 레벨 클리어했고요. 다음은 아, 이거 여기 여기 그냥 kill me, 나를 죽여줘 라고 골렘이 있는데요. 요거는 레벨이 만약에 없으시다면 되게 힘들 거예요. 골렘을 손으로 죽여야 되거든요. 하지만 저는 레벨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레벨 오 포인트를 사용해서 다이아칼을 얻을게요. 왜 죽여요 그냥. 아, 미안하다. 아이 뭐 그렇게 쳐다봐. 골렘 죽이기. 오, 죽였어요. 네, 먹어주고. 야, 죽어! 골렘 죽어라! Headshot, headshot, headshot. 오케이. 나이스. 골렘을 다 죽이면 문이 열려요. 약간 잔인한 스테이지죠? 잔인하네. 철괴도 아홉 개나 먹었어. 다음 관문으로 이동합니다. 아, 여기 아, 여기 어려워요. 여기 좀 어려워요. 이거 제가 이거 테스트할 때 도움 블럭 쓰고 했거든요. 어디 뭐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극한 점, 아, 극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따! 따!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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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속도.
허이짜 허이짜 오케이. 이렇게 깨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이쪽 사다리로 이렇게 가지고요. 아, 야, 야! 아, 야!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반동을 여기서 쭉 떨어져야 돼요. 점프가 안 되니까. 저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여기서 요렇게 야! 아, 아, 아. 한 끗 차이로 안 돼. 뭐 여러분들은 하실 때는 한번 직접 해보시고요. 도움 블럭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자, 도움 블럭은 레벨 삼을 사용해가지고 할 수 있죠. 어이짜, 요거는 쉽다고. 어이짜, 오케이. 그 다음에 한번 다시 해볼까? 일단은 마지막. 야! 안돼 안돼. 도움 블럭. 도움 블럭을 사용한다. 이게 안 쓰고는 도저히 안 되더라고. 제가 테스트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열심히. 제가 못한 건지 와 너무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어차피 도움 블럭 시스템이 있으니까 도움 블럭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뿅 가지고 딴 가지고요. 여기서는 이쪽으로 올라가지고 그래서 허이짜 오케이. 아 허이짜 허이짜 오케이. 그러면은 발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걸 얻고 딴딴딴딴 뿅 뿅 하면 깨지겠죠? 클리어. 팔십구 레벨로 갑니다. 난이도는 최상이네요. 아, 여기 어려워요. 여기 양심이 있다면 용암 양동이를 가져가지 마세요. 어, 되게 무섭게 써놨어. 용암 양동이 가져가면 그냥 양심 없는 사람 되는 거야. 아주 멘붕이 올 때만 가져가세요. 츤데레네. 그래도 아예 부러워하진 않네요. 멘붕이 올 땐 가져가래. <laughs> 자, 한번 가볼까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고통을 감수해야 돼요. 아까 그 후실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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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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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픔을 감수하고 깨는 스테이지입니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됐어, 됐어. 건너가고 여기 보시면 재생 포션이 되게 많아요. 재생 포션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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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먹어, 먹고 허이짜, 오케이. 아, 야, 안 돼. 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 이쪽으로 가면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어려운데, 여기 어려운데. 일단은 불이 꺼지기를 좀 기다리죠. 불 꺼져라, 꺼져라. 불 꺼져, 꺼졌다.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점프해서 거, 지나갑니다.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 됐어. 오, 한 방에 깼어. 오, 오, 좋아. 아, 나 돼. 불탄다. 오케이. 지금 여기, 야, 건너가, 건너가. 어, 아, 아, 아. 아, 아, 뭐야, 죽었어. 지금 여기, 오케이, 나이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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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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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불만 꺼져라. 불만 꺼지고 직선으로 가야겠어. 용암 안 떨어질 때 점프를. 여기 점프할 때도 용암을 잘 봐야 되네. 아, 제발 여기만 하면 돼. 여기만 하면 깬다. 여기만 가면 깬다. 진짜. 오케이. 이거 지나가면, 이거 지나가면 가자. 간다.
지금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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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머리 조심, 머리 조심. 그래서 이렇게 머리 조심. 오케이. 하나 더 먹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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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깬다 깬다. 간다. 지금 이기. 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버튼. 야, 깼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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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도 좋아. 아, 죽어도 좋아. 나이스. 팔십구 레벨 클리어. 드디어 구십 라운드까지 왔네요. 자, 여기는 난이도는 상인데요. 방금 전 스테이지에서 틱틱하는 소리가 나니 양해 바랍니다. 아, 그러지. 불에 타니까. 아, 이, 야, 이거 되게 친절한 분이네. 다음 라운드에서 사과를 해줘. 야, 야, 여기는요, 뭐 하는 거냐면, 어, 일단은 이 행성에 대해 읽어볼게요.